여러분, 요즘에 제가 제일 손이 많이 가는 뜨개 옷이 조끼인데 가을부터 겨울까지 쭉 입기 좋을 만한 조끼 도안을 봐둔 게 있어서 그 도안을 떠보려고 영상 켰어요. 도안 이름은 모래시계 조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작가님이 무료로 올려주신 도안이라 전 도아니티에서 무료로 다운받았습니다. 사실 이 도안은 사이즈가 하나라서 약간 고민을 좀 했는데 바늘 호수랑 실 두께만 조금 조절해서 뜨면 괜찮을 것 같아서 실을 조금 두꺼운 걸로 주문했어요. 실은 라라뜨개에서 주문했고 베이비 알파카 모헤어 튜브사입니다. 제가 이 실 주문하고 뜨개실 하울 영상 올릴 때까지만 해도 구매가 가능했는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품절된 상품이더라고요. 색상은 아이보리라 무난무난한데 편물로 떴을 때 귀여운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예쁜 실이에요. 이따가 중간 거 찍을 때 가까이서 편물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작가님이 사용하신 원작실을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어느 정도 두께인지는 잘 모르지만 바늘은 5mm를 사용하셨더라고요. 근데 이 실은 권장 바늘 호수가 5.5mm라서 전 5.5mm 바늘을 사용할 거고 그렇게 뜨면은 사이즈는 자연스럽게 조금 커질 것 같아요.
모래시계 조끼는 top-down 형식이라 위쪽부터 뜨고 있고요. 뒷판 먼저 시작했어요. 사이드에는 꽈배기가 있고 중간에는 큰 다이아 모양 패턴이 들어가요. 이 패턴들은 아란무늬 가디건이나 스웨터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이다 보니까 익숙해서 큰 어려움 없이 잘 떠서 왔습니다. 참고로 도안은 서술형 도안이랑 기호 도안을 번갈아 보면서 떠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기호 도안을 보면서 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용되는 기법들은 한두 번 떠보면 그래도 금방 익숙해질 만한 기호라서 아란무늬 떠보신 분들은 쉽게 잘 뜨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물 느낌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하게 떠져서 되게 귀여워요. 패턴도 큼직해서 귀여운데 이 편물 느낌까지 귀여우니까 분위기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편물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손땀이 고르질 않더라도 그게 티가 잘 안 나서 뜨기가 편해요. 일부러 손땀 신경 써가면서 뜨질 않아도 되니까 그것 때문에 뜨기 자체가 엄청 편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중간컷 찍을 때는 보통 소매 분리까지 다 마치고 나서 가져오는데 이번에는 이 부분이 꽤 길어가지고 저번 중간컷 이후로 남아있던 뒷판 일단 마저 뜨고 오른쪽 어깨까지만 뜬 다음에 가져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가 꽤 작아 보이는데 나중에 몸통 합치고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이 부분이 긴 대신에 나중에 몸통은 조금만 떠도 돼서 아마 다음 중간컷 찍을 땐 몸통 반 정도까지 뜨고 올 것 같습니다. 앞판 패턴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인데요. 뒷판에 나왔던 거랑 똑같이 큰 다이아 패턴이 들어가고 꽈배기는 뒷판이랑 다르게 가운데에 있어요. 또 앞판에서는 몸판 뜰 때 이렇게 버튼 밴드도 동시에 떠야 돼서 뜨면서 약간 힘들게 느껴지긴 했어도 이만큼 뜨고 나니까 적응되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버튼 밴드 뜨면서 단축구멍도 중간중간 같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떠왔던 옷에는 단축구멍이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옷은 왼쪽에 만드는 걸로 돼 있어서 만약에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위치를 조금 바꿔서 뜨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원래 하던 대로 오른쪽에다가 바꿔서 만들어줄까 하다가 그냥 도안 그대로 왼쪽에 만들어 보려고요.
왼쪽 어깨 뜨고 몸통 패턴 부분 반 조금 안 되게 뜨고 가져왔어요. 이제 패턴은 요만큼만 뜨면 되는데 도안에서 뜨라고 하는 만큼만 뜨면은 조금 짧을 것 같아서 패턴을 더 뜨던지 아니면 고무단을 더 뜨던지 할까 고민 중이에요. 무튼 몸통이랑 버튼밴드 뜨면서 단추구멍도 만들어줬고요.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이나 위치가 도안에 다 적혀있기도 하고 간단한 편이라서 중간에 까먹고 그냥 넘어가지만 않으면 어렵지 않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25mm 단추를 달아줄 건데 작가님이 원작에서는 21mm 단추를 사용하셔가지고 저는 단추구멍을 더 크게 만들어주려다가 제가 원작보다 바늘 사이즈를 더 큰 걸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단추구멍 크기도 더 커져서 조절 없이 도안에 적힌 대로 만들어줬어요. 약간 타이트하게 잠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 작아서 아예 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몸판 뜨다가 뭔가 좀 이상해서 확인해보니까 기호도안에 단수 표시가 조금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떠도 되는 줄 알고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더 오래 뜨고 보여드리러 왔어요. 몸통에 있는 패턴은 다 뜨고 왔고 이제 바로 고무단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몸통 길이가 약간 짧게 느껴지긴 하는데 지금 실이 별로 안 남아서 그냥 도안 그대로 떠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몸통 고무단이랑 소매 고무단이 남아가지고 추가로 더 뜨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남은 고무단 뜨러 갈 건데요. 단추까지 달아올 거라서 단추 어떤 거 쓸지 보여드릴게요. 단추는 라라뜨개에서 주문했고 우드 단추 25mm예요. 단추 사이즈가 25mm 하나밖에 없어서 이걸로 산 건데 사이즈가 가을, 겨울 옷에 달기에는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깔은 차분한 나무색이라서 무난하게 쓰기 좋고 밝은 실이랑 어두운 실에 다 잘 어울려서 실 주문할 때마다 조금씩 같이 주문해서 써보려고요. 그럼 얼른 고무단 마무리하고 완성한 모습 보여드리러 올게요.
고무단들 다 떠주고 단추까지 귀엽게 달아서 제 모래시계 조끼를 마무리했습니다. 실이 모자랄까봐 걱정했는데 그래도 진짜 조금 남기고 완성했어요. 그리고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 댓글로 루크 코마금을 추천해주신 구독자분이 계셔서 이 몸통 고무단 마무리할 때는 그 방법으로 해봤는데 제가 그동안 해봤던 돗바늘 코마금 중에서 제일 편하게 한 것 같아요. 돗바늘 코마금은 다 좀 복잡하고 힘들게 느껴져서 맨날 덮어씌워 코마금 했던 건데 앞으로 루크 코마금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끝부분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도 좋아요. 그리고 상세 치수랑 무게 알려드리면 무게는 총 250g 나왔어요. 가을 겨울용 조끼인 거를 감안하면은 무난한 무게로 잘 나온 것 같고 두께감이 꽤 있는데도 입었을 때 가볍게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상세 치수는 전체 길이 53cm, 몸통 단면 56cm 나왔습니다. 제가 애초에 더 크게 뜨고 싶어서 바늘이랑 실을 더 두꺼운 걸 쓴 건데 원작이랑 비교해보니까 몸통 단면이 거의 10cm가량 더 크게 나왔어요. 참고로 몸통 고무단도 4단을 덜 뜬 건데도 전체 길이가 훨씬 길게 나왔더라고요. 사실 요렇게까지 여유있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사이즈가 많이 넉넉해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고 덕분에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뜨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고 착용컷은 영상 뒤쪽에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